이번 시간은 신문으로 알아보는 신문브리핑 시간입니다. 전북 지역 오늘의 주요 신문기사 화면으로 보시죠. 먼저 전북일보 주요 소식입니다. 사회면 기사인데요. 지난 주말 전주 한옥마을에서 열린 할로윈 축제를 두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전주시가 이 축제가 한복 패션쇼라는 신청을 받고 허가를 내줬지만 실제로는 괴물과 좀비 등 귀신 분장을 한 패션쇼가 주를 이뤘는데요. 한옥마을 정체성에 어울리지 않는 행사라는 지적이 나온 만큼 엄격한 기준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은 경제면 기사입니다. 전북 지역에 대한 기술보증기금의 청년창업 특례보증 지원이 전국 하위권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보증 실적이 낮은 것은 전북 지역에서 청년창업 특례보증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대상이 적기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는데요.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전북도의 노력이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치면 기사입니다. 93년 전통의 동춘 서커스단이 국립공원 내장산을 찾는 단풍 관광객들을 위해 아트서커스 공연장을 엽니다. 13년 만에 정읍을 찾은 동춘 서커스단은 30명의 단원들이 총 17개 프로그램으로 공연을 할 예정인데요. 전통 서커스 공연을 관람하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